먼저 직사각형 얇은 어묵 6장 준비합니다. 어묵을 반으로 한번 썰어준 다음 0.8cm 간격으로 썰어주겠습니다. 대파는 어묵 길이와 같이 10cm 길이로 썰어준 다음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 대파의 초록 부분도 가늘게 채 썰어줍니다. 예열된 팬에 식용유 3스푼을 넣고 채 썰어 놓은 어묵을 넣어서 어묵이 노릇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 어묵이 노릇하게 볶아졌으면 썰어 놓은 대파를 넣고 중약불에서 1분 정도 볶아줍니다. 양념을 하겠습니다. 양념으로는 양조간장 2스푼, 매실청 1스푼, 올리고당 2스푼을 넣어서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고춧가루 1스푼을 넣어서 섞어줍니다. 고소한 참기름 1스푼을 넣고 통깨 1스푼 또 넣어서 섞어주면 쫄깃쫄깃하면서도 탱글탱글한 어묵채 볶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만들어서 맛있게 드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